가샤콘 브레이커! 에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물건은 네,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에서 나오는, 아, 에그제이드가 아니죠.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에서 나오는 디럭스 가샤콘 브레이커를 가져왔습니다. 이거 제가 알기로 일본에서는 격타격참 디럭스 가샤콘 브레이커로 나온 걸로 아는데 여기서는 그냥 디럭스 가샤콘 브레이커로 나와버렸네요. 제가 저번에 했던 거는 일본판이고 이번에는 이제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가 한국에 재방영하는 기념으로 한번 한국판도 이렇게 사봤습니다. 자, 한번 바로 박스부터 봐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면 여기 에그제이드가 멋있게 이걸 잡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있고요. 하지만 우리 짧은 우리의 가샤콘 브레이커입니다. 그리고 A 버튼으로 변형, B 버튼으로 스페셜 공격이라고 적혀져 있고 블레이드 모드 가샤콘 브레이커, 그리고 해머 모드 가샤콘 브레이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더 가샤트 대응, 그리고 울린다 디럭스 가샤콘 브레이커라고 적혀져 있어요. 네, 울리기만 합니다. 빛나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멋있게 있는 에그제이드와 가샤콘 브레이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레벨 일 모습에 쓰는 가샤콘 브레이커입니다. 솔직히 레벨 일 모습은 이 해머 모습이 좀 맞긴 해요. 에스디 캐릭터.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에스디 캐릭터와 에그제이드 캐릭터 일과 이가 있고요. A, B 버튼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위에를 보시면 이렇게 뒤에 위에를 보시면 라이더 가샤트와 연동이라고 적혀져 있고 세트 내용과 이렇게 A 버튼으로 변형이라는 게 써 있습니다. 네, 뭐 일본판과 다른 건 없어요. 일본판과 다른 건 없는데 더빙했기 때문에 이제 더빙 소리가 나죠. 그리고 이제 뒷면 모습은 이거는 어차피 보면서 할 거니까 굳이 보지 않도록 할게요. 자, 그럼 뜯어보도록 하죠. 어디로? 왼쪽. 자, 이렇게 뜯으면 오우. 네, 이렇게 하면 어, 이거 뭐 박스는 이거 정해놓은 박스고요. 안 만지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가샤콘 브레이커, 와, 여기 박스는 여기다 이렇게 둘게요. 자, 그리고 가샤콘 브레이커입니다. 가샤콘 브레이커고 이렇게 포장이 돼 있네요. 사용설명서 있고 브레이커는 바로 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샤콘 브레이커가 나왔습니다. 일단 모습을 보면 어, 역시 일본판과 똑같죠. 다른 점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누르고 여기를 접으면 이렇게 뿅망치가 됩니다. 아, 이렇게 뿅망치가 되는데 A를 누르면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위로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칼이 되죠. 어, 이렇게 되고 B 버튼을 누르는 걸로 공격 소리, 공격이 나는 거예요. 자, 한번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뿅망치 같은 모습으로 돼 있고 A 버튼과 B 버튼이 있고요. 이걸 누르면, 아, 이거를 이 상태에서 누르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 A를 누르고 칼이 됐을 때 다시 집어넣을 때 여기 누르면 집어넣어집니다. 그리고 앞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오른쪽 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샤트가 꼽히는 부분이에요. 가샤트가 꼽히는 부분이고 이쪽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그리고 밑에는 뭐 이런 거 하나밖에 없어요. 사이즈가 많이 다릅니다. 역시 극중과는 사이즈가 많이 달라요. 그리고 칼 모습이 되면 이렇게 되죠. 어, 이렇게 되면 칼 모습이 되고 이게 정면, 뒷면, 네, 그리고 오른쪽, 그리고 왼쪽. 여기가 비죠. <laughs> 여기가 많이 빕니다. 네, 밑에는 똑같죠? 오케이, 이렇고요. 자, 바로 건전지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떼떼데. 건전지를 넣으면 어떤 소리가 날까?
네, 이렇습니다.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죠. 여기가 스위치예요. 스위치 on. 네, 가샤콘 브레이커라고 하죠. 자, 트리거를 당겨보도록 할게요. 이렇고요. 길게 눌러볼게요. 네, 별거 없고요. 연속으로 빨리 해볼게요. 네, 없고요. 무조건 이게 나네요. 자, 그리고 B 버튼을 또 한 번 누르면, 그리고 트리거를 당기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자, B 버튼이 몇 번까지 될까요? 네, 다섯 번까지 되고 열 번 가볼게요. 오, 열 번까지 되네. 그럼 몇 번까지 되는 거지 도대체? 이십 번도 되나? 네, 열 번까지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전부고 한번 칼로 바꿔볼게요. 오, 원래대로 돌아오면? 열리면? 네, 이렇게 됩니다. 칼 소리는 어떻게 날까요? 네, 칼처럼 약간 날카로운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얘도 B 버튼을 누르면 네, 이렇게 되고요. 뒤에 터지는 놈은 똑같은 것 같은데요? 다섯 번. 음, 뒤에 터지는 놈은 똑같네요. 열 번. 음, 똑같습니다. 그럼 과연 얘가 얼마나 빠른 것까지 인식을 하는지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이 빠르기까지 된다고? <laughs> 오케이! 다시 철커덕 하면서 뿅망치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바로 우리의 마이티 액션 X랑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하는 방법은 아주 쉽죠. 그냥 꼽고 당기면 됩니다. Go!
네, Mighty Critical Finish가 나왔고요. 아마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누르면 똑같은 필살기음이 나옵니다. 그냥 꼽으면 무조건 이 소리가 나요. 자, 그럼 바로 칼 모드로 바꾸고 필살기. 그래도 그냥 하긴 좀 그러니까 뺐다 끼죠. 우린 대기음을 들어야 되니까요. Go! 네, 앞에 칼 같은 피싱 하는 소리만 빼고 뒤에는 다 마이티 가샤트에서 나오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전부예요. 한 번 더. 네, 이렇게 했고요. 이거 하나만 하긴 좀 아깝죠. 그래도 우리 폭주 바이크도 한 번씩 해봐야지. 그죠? 아, 이 폭주 바이크의 이 오토바이 소리 진짜 좋다니까. 다시 빼고 Go! 네, 이게 전부예요. 네, 이렇게 해서 가면라이더 이그제이드에 나오는 디럭스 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 어, 어, 충격으로 열리는 거였어? 어, 깜짝 놀랐네. 아니네요. 잘못 다친 거였네요. 이거 근데 진짜 때리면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제가 알기로 이거 설명서에 마구 휘두르지 말라고 여기, 여기 써있네요. 휘두르지 말고 얼굴에 가까이 대지 말라고 써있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에그제이드의 기본 무기니까 어, 에그제이드 마이티 액션 가샤트가 있으면 이것은 당연히 사야죠. 그죠? 가샤콘 브레이커는 이렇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칼모드, 망치모드 각각 필살기를 한 번씩 쓰고 끝을 내도록 할게요. Go!
네, 그럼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에이엔와이피오 애니포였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에바.